안녕하십니까? 중학교 1학년 2과정 개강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핵심 정보 위주로 짧고 굵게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온라인 설명회를 맡고 있는 중학교 1학년 팀장 강사 정고희입니다. 저는 현재 정규반에서 독서 논술을 맡고 있고, 문학을 맡고 계신 변혜지 강사, 비문학 담당 서성민 강사, 이렇게 저희 중1팀은 3명의 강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24년 중학교 1학년의 주요 이슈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중학교 1학년은 대부분의 학교가 자유학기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2023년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올해의 경우는 작년, 그러니까 2023년에 비해서 2024년에 더 많은 학교들이 자유학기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작년과 같은 경우는 과도기였기 때문에 자유학년제를 채택하는 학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정말 강남권에서는 대부분의 학교들이 자유학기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학기 중에 한 학기는 반드시 시험을 보는 상황입니다. 자, 2024년 올해 단대부중, 서일중, 언주중, 잠신중은 중간고사를 준비 중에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5월과 6월 역시 기말고사를 이제 맞이하고 치르게 됩니다. 그 외에 대부분의 학교들은 2학기 일반학기이기 때문에 이제 2학기 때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어떤 학교들이 있는지는 인근 학교들을 위주로 표에 적어 놓았습니다. 즉, 현재 중1은 1학기 때 시험을 보는 학교와 2학기 때 시험을 보는 학교로 양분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각각 학교의 시험 일정에 맞도록 수업 편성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중1팀은 내신 대비 수능 국어 모두 단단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했습니다. 자유학기라는 게 무엇인지, 일반학기라는 게 무엇인지 혹시 이런 용어들이 낯설다고 느끼신다면, 자유학기라는 것은 또 다른 학기 때는 시험을 보지만 자유학기제에 해당하는 1학기 혹은 2학기 때에는 시험을 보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일반학기는 이제 중간고사랑 기말고사를 치르게 되는 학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유학기인 경우는 수능 국어를 탄탄하게 준비를 해야 되고, 일반학기인 경우는 그 학교의 기출 경향에 맞도록 내신 대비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내신 대비 그리고 정규 수능 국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도록 단단하게 수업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저희들이 수업을 편성해 놓았는지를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규반 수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시작할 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는 독서 논술과 문학과 비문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독서 논술 같은 경우는 책을 읽어오고 그 책에 해당되는 제재를 해설하는 방향으로 수업이 꾸려집니다. 그리고 매시간 아이들은 논술문을 쓰게 되는데 대학 입시 논술을 중학교 1학년 수준에 맞춰서 만들어 놓은 논술 문제를 아이들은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 수업 시간마다 논제를 분석하고 그것에 맞도록 논술문을 작성하게 됩니다. 이 독서 논술 시간의 피드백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일단 평가에 있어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논술문을 쓰고 나서 그것에 대해서 채점을 해서 첨삭까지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독서 논술은 매주 책을 읽어와야 되기 때문에 매주 테스트에서 독서 퀴즈가 있습니다. 책 읽은 내용에 대해서 총 5문제를 물어보게 되는데요. 일정 기준 미달인 경우는 이 재시험을 봐야 되고 재시험에도 통과를 못할 때는 주중에 있는 클리닉에 참여하는 대상자가 됩니다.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저희가 매주 아이들에게 부여하는 과제에 있어서는 책을 읽고 나서 그 책의 내용을 이해했는지를 점검하는 서술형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논술문에 대한 모범 답안을 제공함으로써 좋은 글 베껴쓰기, 좋은 글 옮겨 적기를 아이들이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문학과 비문학에 있어서는 일단 수능 국어에 저희는 타겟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 국어를 위해서, 즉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 문학은 개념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고 있습니다. 매주 하나의 중요한 필수 개념을 배우고 그 필수 개념이 잘 적용되어 있는 교과서에 수록된 작품을 감상하고 이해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문학에 있어서 평가 및 피드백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매주 문학 역시 복습 테스트를 실시하고 또 여기에 있어서는 최근에 변형된 학교마다 서술형을 많이 많이 넣는 추세이기 때문에 또 그것에 대비해서 강남권 기출 유사 서술형 문제를 저희들이 매주 평가 문제로 하나씩 넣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학 역시 점수가 미달일 때는 주중에 있는 클리닉에 나오도록 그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학 과제집의 구성은 기본적으로 전주에 배운 내용을 열심히 복습을 해오고 나서 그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테스트도 치르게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이 과제집에서는 역시 전주에 배운 내용을 제대로 복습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복습 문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의 구성을 보면 객관식 문제뿐만이 아니라 서술형 문제도 넣어둠으로써 서술형, 아이들이 간단한 문장으로나마 정확한 개념을 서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비문학에서 중요한 것은 어려운 글이든 쉬운 글이든 짧은 글이든 긴 글이든 아이들이 독해 원리를 제대로 알고 글을 보도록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글을 읽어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독해 원리를 가르치고 그것을 적용할 수 있는 교과서 수록된 지문을 아이들에게 읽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비문학에 있어서의 평가 역시 문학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복습 테스트를 실시합니다. 즉 전주에 배운 내용에 대해서 그 다음 주에 5문제로 아이들에게 시험을 치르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문학의 경우 역시 점수가 미달될 때는 재시험을 봐야 되고 일정 기준에 도달하지 못할 때는 비문학 클리닉에 참여하는 대상자가 됩니다. 자, 과제집 역시 복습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제집에 있어서는 전주에 배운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문제를 풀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아이들이 알고 있는 것을 정확한 문장으로 써내는 능력이 지금은 아주 강력하게 요구되는 역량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비문학에서도 문단별 요약을 하도록 매주 아이들에게 요약문 쓰기 훈련을 하도록 그렇게 과제집을 구성해 놓았습니다. 매주 아이들은 과제집에 부여된 과제를 소화해야 되고 매주 학생들이 테스트를 보기 때문에 이 테스트의 성적 역시 학생들의 아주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성적과 과제는 그 수행 여부에 있어서는 곧바로 학부모님들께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두 달에 걸쳐서 한 과정이 마무리가 되면 마지막 주차에는 성적표를 발송해드립니다. 이 성적표는 이제 두 달이라는 과정, 두 달이라는 기간을 통해서 누적된 이 학생의 출결 상황이라든가 그리고 평균적인 성적 등을 종합해서 성적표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매주 글을 쓰고 그 글에 대한 피드백을 받기 때문에 아이들이 매주 쓰고 그 다음 주에 받게 되는 이 피드백이 적혀있는 논술문을 잘 모아두신다면 아이들의 글쓰기 능력이 날로 향상된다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과정의 정규 커리큘럼을 한눈에 보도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짜임은 9주차에 걸쳐서 있기 때문에 화면을 바꾸어 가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독서 논술에 있어서는 총 5권의 책을 소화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아이들이 이제 기말고사 시즌에 해당되기 때문에 독서에 대한 흥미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청소년 필독서에 해당되면서 인기 도서에 해당되는 체리새우 비밀글입니다. 청소년 소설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 책이 장편 소설에 해당되기 때문에 2주에 걸쳐서 읽으려고 합니다. 자, 조지 오웰의 고전 동물농장을 깊이 있게 보는 시간을 2주 동안 갖겠습니다. 그리고 청소년을 위한 경제의 역사는 굉장히 우수한 이 경제 기본 개념을 닦을 수 있으면서 역사적인 흐름을 알 수 있는 청소년 필독서입니다. 이 책은 아주 난이도가 어렵지는 않지만 중요한 개념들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책에 있어서는 3주에 걸쳐서 꼼꼼하게 읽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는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이라는 단편소설을 보겠고요. 그리고 박완서의 소설 엄마의 말뚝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책의 경우는 체리새우 비밀 그립니다, 동물농장, 청소년을 위한 경제의 역사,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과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빌리거나 도서를 구매를 해서 읽어야 하지만, 자, 박완서 씨의 소설은 교재 안에 수록을 해둘 예정이기 때문에 별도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문학과 비문학에 있어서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의 개념을 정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작품들이 선정되어 있습니다. 다 중등 교과서에서 아주 중요하고 비중 있게 다루어지는 작품들이라는 점을 강조해드립니다. 자, 현대 소설을 읽고 그 다음은 현대 시로 들어가고 또 이 과정에서는 현대 수필과 고전 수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에 걸친 문학 작품을 통해서 중요한 개념들을 학생들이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문학 역시 독해 원리를 깨칠 수 있는 지문들을 수록해 놓았습니다. 이 지문들은 중등 교과서 혹은 모의고사에서 다루고 있는 아주 중요한 지문들을 저희들이 넣어서 이걸 통해서 학생들이 독해 원리를 정확하게 깨치고 이와 유사한 지문들은 굉장히 능수능란하게 읽을 수 있도록 이 독해의 능력을 기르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교재와 과제집은 저희 학원에서 다년간의 노하우를 집약시켜 놓은 자체 제작 교재와 과제집을 쓰고 있습니다. 1과정에서 썼던 교재와 과제집의 이미지는 다음과 같고요. 매 과정마다 새로운 디자인의 교재와 과제집이 학생들에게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매주 강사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추가 자료를 이 복습을 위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습 자료 역시 학생들이 열심히 모아놓으면서 또 이것들을 열심히 학습을 하면서 또 공부를 더욱더 타이트하게 갈 수 있도록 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과제집에는 어휘 학습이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요즘 학생들의 이 어휘 실력이 이 어머님들, 아버님들께 많은 걱정거리일 것입니다. 요즘 학생들이 워낙에 짧은 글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어휘가 많이 약한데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들이 과제집에서 특히 이 어휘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자, 과제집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용례 중심의 필수 어휘가 수록되어 있고요. 이 어휘의 사전적 정의가 나와 있고 맥락 안에 이 어휘를 넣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한자어를 문장 안에다가 넣는 어휘 학습이 매주 한 40개, 20개 정도 학생들이 이제 할 수 있도록 부여가 되어 있고요. 사자성어, 속담, 관용어까지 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매주 12개 혹은 15개 정도의 한자를 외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한자는 부수와 생성 원리까지 꼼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쓰는 과정 그리고 읽고 쓰고 외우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매주 한자를 15개에서 20개 정도 외워야 또 그 주에 보는 테스트 안에도 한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학생들은 한자를 꼭 외우도록 저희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내신 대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학교별 담임제로 이 내신이 꾸려집니다. 그래서 그 학교의 특성을 가장 잘 알고 또 그 학교가 채택한 출판사의 교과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강사들이 탄탄하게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1학기 때 시험을 보는 학교는 아까 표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단대부중, 서일중, 언주중, 잠신중 이렇게 4개의 학교가 있는데요. 그래서 학교별 담임제로 저희들이 중간고사와 마찬가지로 기말고사도 꾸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학교별 시간대를 확인해 주시고요. 이 학교 학생들은 내신 대비 수업이 이 시간대에 이루어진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담당 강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마다 시험 일정이 다르기 때문에 수업의 일정 역시 약간은 다릅니다. 자, 먼저 단대부중과 언주중 같은 경우는 시험을 일찍 보는 편에 해당되기 때문에 총 4회 수업, 그리고 시험 보기 직전에 1회의 보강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총 5회 수업으로 꾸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서일중과 잠신중 같은 경우는 앞의 학교에 비해서는 조금 시험 일정이 늦습니다. 시험 일정이 늦다는 것은 그만큼 시험 범위가 더 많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수업의 일정이 총 6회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5회 수업 플러스 시험 보기 전날의 직전 보강을 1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내신 수업은 자, 1주부터 3주까지 최대한 학교별 진도를 다 끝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4주차 때는 이제 시험 범위를 총정리하며 시험 보기 직전에는 학교별 기출 경향에 맞는 예상 문제 풀이를 시킴으로써 탄탄하게 실전에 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역시 내신 교재와 과제집은 저희들이 다년간의 노하우로 학생들이 가장 잘 단원별 학습 목표를 이해할 수 있도록 교재와 과제집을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작년에 저희들이 활용했던 교재인데 과제집과 교재 이미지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매주 내신 수업 역시 아주 탄탄하게 복습 자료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강사들이 굉장히 열심히 만든 이 복습 자료를 통해서 학생들은 최고로 복습을 잘 할 수 있도록, 이 자료만 봐도 핵심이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최적으로 만들어진 복습 자료를 제공하는 것에 저희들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매주 복습 테스트를 통해서 이 학생들의 학습이 물샐 틈 없도록 저희들이 대비를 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직전 날에 직전 보강의 때에 예상 기출 문제를 제공하고 인근 학교의 문제 역시 저희들이 제공을 함으로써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시험을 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감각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시험을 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들이 이 과정에 준비된 것들을 짧고 굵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모쪼록 저희들이 실제로 온라인이 아닌 실제 설명회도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꼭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고 약속한 곳은 꼭 지키는 산중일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